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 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모압을 치러 가는 왕들 하나님의 징계를 만나 멈췄습니다. 자신들에게 선지자가 없다는 것을 그제서야 깨달아 엘리사를 부르게 됐죠. 사람들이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응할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당신의 부친, 모친의 선지자들에게 가라고 비아냥대듯 말합니다. 아합의 가문, 오므리 왕조의 불신앙을 경멸하는 듯한 말입니다. 하지만 엘리사에게 간청하게 되고 엘리사는 그들의 요청에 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문고 탈 자를 오라고 한 뒤 거문고 탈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다고 말하게 되죠. 이것은 엘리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권능이 표현되는 중입니다. 엘리사의 사역에 기대를 갖게 하죠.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말씀합니다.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고 하죠. 바람도 비도 없었지만 골짜기에 물이 가득해져 사람과 짐승 모두 물을 마시게 될 것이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실제로 일어나게 됐죠. 하나님의 말씀은 기상과 예측 모든 것을 뛰어넘습니다. 비가 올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비를 부으십니다. 이것은 노아의 시대 때도 이미 일어났던 일이었죠. 비가 오지 않던 곳에서 배를 건조하라고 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노아는 순종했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었죠. 엘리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람도 비도 없던 곳에 개천을 파라고 한 명령이었습니다. 상식 밖의 음성인데 사람들은 순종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물이 가득해졌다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세상의 이치와 관계없이 우리가 순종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에게 우리가 가진 얄팍한 경험과 상식을 들이미는 것은 적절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욥에게 천지 창조 때를 아느냐고 물으셨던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지식에 한계가 있는 것을 우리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실수가 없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개천을 파는 것은 어쩌면 몰상식한 행동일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기에 그곳에 물이 찹니다. 우리도 상식 밖의 일이라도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미련하게 따르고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약속하신 것은 엘리사를 통해 모압을 넘기신다고 말씀합니다. 모압을 완전 제압하게 된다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이십일 절부터 일어납니다. 모압은 왕들이 진격해온다는 소식을 듣고 싸울 만한 자들을 무장시켜 준비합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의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되죠. 모압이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해가 물에 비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해가 비쳐 물이 붉은 것을 피로 착각한 것이죠. 유다 이스라엘 왕이 서로 싸운다고 확신합니다. 그들이 스스로에게 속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것이죠. 모압은 이제 싸움이 끝났다고 여기며 노략하러 가자고 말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진영에 왔다가 완패하고 말게 되죠. 모압 사람은 도망하고 두 왕은 모압 진영에 들어가 모압을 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모압을 쳐서 이기게 되고 모압 왕은 도망하게 되었죠.
하나님은 이처럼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은 인간의 상식, 경험, 세상의 이치 등 모든 것을 초월합니다. 비가 오지 않는 곳에 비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 땅이 어떤 지역이든 관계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자 하신다면 어느 곳이든 비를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기후변화가 이상하다는 관측이 자주 나타납니다. 수온이 올라갔고 기후가 변했습니다. 이처럼 변화무쌍하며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물이 없어 심판받는다 여겼던 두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왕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전해졌고 개천을 파고 그곳에 물이 가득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먹여 수분을 공급하셨을 뿐만 아니라 모압이 속아 패배하게 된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모압은 해가 물에 비친 것이 피라고 착각했던 것이죠. 방심한 채로 왔다가 패배하고 도망하게 됐습니다. 이스라엘을 두 번 살리게 된 하나님의 비였습니다. 마실 물을 공급하셨고 모압을 물리친 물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뛰어나며 우리 모든 세상을 초월하고 결국 이루어 우리에게 유익을 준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게 됩니다. 엘리사를 통해 모압을 이기신 하나님, 두 왕과 나라를 구하신 하나님께 우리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를 구했는데 그 하나를 통해 두세 개의 응답이 줄줄이 따라오게 되는 은혜를 입기를 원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는 한 개의 응답이 두세 개 이상의 응답을 줄줄이 가져오는 복된 은혜가 가득한 기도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